미쳤냐고 친구들. 이야, 야, 맛 이걸 참아?
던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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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봐.
진짜지? 던지라 했다. 던지라 했다. 잡았쥬? 잡았쥬? 던지라 했다, 던지라 했다.
던져봐 던져봐. 깨쭈 깨쭈 깨쭈.
하나, 둘, 셋!
나 잡아봐라.
다들 이렇게
귀여워졌노 아가씨.
들었나요?
들었어요.
네. 다들 이렇게 우리 펜션에 놀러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다 같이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 추운 겨울 청춘으로 어떻게 한번 녹여보자!
녹여보자!
아, 오케이. 이찬이 준비한
이백!
What is your, what is your choice?
아, 안돼 안돼. 맨 밑에는 안 된다. 이. 내 거다 이.
Hey, hey, hey.
그러면 이 분위기 살려서 아, 그러니까 애장품 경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애장품이라기보다는 애장품이라기보다 어?
갖고 싶다.
뭔 줄 알고, 뭔 줄 알고.
아, 나 진짜.
제가 딱 이거를 받았을 때, 딱 받았을 때 이제 저와는 맞지 않다라고 느낀 물건인데요.
네. 오.
집에 고이 모셔뒀다가 새 거예요, 새 거.
어. 아니 아니.
소중한지 그렇게 아까 애장품까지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아, 너무 좋아.
모자입니다.
야,
너무 좋아.
자,
경매하면 안 돼?
예쁘다.
야야야.
경매해, 경매해.
야, 예쁜데?
그러니까 난 경매하는 줄 알았어.
예쁘다.
제 거예요, 제 거.
딸내미에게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수!
아, 이게 사실 저는 무소유의 삶을 삽니다. 근데 제가 고등학교 때 교장 선생님이 그러셨습니다. 향기로운 사람이 되어라.
아, 향기를.
저는
아.
어?
전 그 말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사람을 안았을 때 전 허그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 사람에서 나는 그 향기. 어, 근데 그거를 더불어 윈터, 지금 겨울이잖아요.
아. Winters?
보습 굉장히 중요하죠.
어머, 어머.
이 시, 저희가 근데 목욕탕 가는 거 너무 어려우시잖아. 사우나 가는 거 정말 어려우셔. 하지만 집에서, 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 시간 내야 되고 사람들 너무 고, 많고 요즘 요즘 같은 팬데믹, 요즘 같은 이런 시대에는 공동으로 사용하는 그런 샤워 장소에 가기 너무
아니 입꼬리 여기까지 올라갔노. 나 다 알아.
New 팬데믹.
어렵죠. 그런데 집에서 간편하게 너무나 프리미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요
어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조금만.
뭐야, 뭐야 근데? 이어. 이어.
어, 야, 이어 바디 쉽게.
스크럽. 그래서 요걸로 향기 나는 사람이 되어라.
어머, 어머, 어머.
아.
저는 근데 뭐 거대한 건 아니고
어머, 어머, 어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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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숨, 숨겨둔 거고 숨겨둔 거고 부피가 크지 않아요.
가방이 거대한데?
아, 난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거는 이게 뭔가 저한테는 좀 의미가 있어서 제가
오.
그게 너무 중요하지.
좀 자주 사용하던 겁니다.
음.
공개할
사용한다는 게 중요하다.
나.
자기한테 의미가 있는 게 대충 애장품 경매니까 뭐야?
이게 스타벅스 컵인데
야, 너무 좋아.
초원이 리액션부터 찍어주세요.
어. 근데 이게
그럼 제가 내가 밀어드릴게요. 야, 너무 좋아.
근데 이거 다른
퍼펙트해.
근데 오빠 고마워.
컵보다 냉, 냉온이랑 보온이 좀
어, 그러니까. 나
어, 저 너무
유지가
근데 이거
좋아.
잘 돼서
좋아해.
딱 잡았을 때.
캠핑이나 이런 데 갈 때 써도 좋고
진짜?
그니까.
집에서 차나 아이스 커피 먹을 때도 좀 유지가 잘 되더라고요.
와. 오빠 고마워. 근데 예쁘다.
네.
안녕. 예뻐요.
너 다 받고 싶대.
음, 이건 괜찮아?
예쁜데? 아니, 저 괜찮은데? 응.
당첨되기 글렀는데?
여자였으면 좋겠다.
오 번 누구세요?
오 번.
오 번 해주세요.
네, 저는요, 이게, 어, 이것도 사실 별거 아닌데, 어, 제가 스무 살 때부터 지금까지 애용하는 정말 애장품이고요.
음.
제가 이건 또 최민성 교수님이 있으신데, 최민성 교수님이랑도 좀 일화가 있어요.
오.
제가 엠티를 간 적이 있는데, 제가 이제 술을 잘 못 먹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술을 안 먹고 이제 사람들은 막 이제 삼기 우리 오빠들 언니들 막 열심히 술 먹고 있는데, 저 혼자 이제 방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교수님이 어머 초원아 너 왜 이렇게 자기 관리를 잘하니? 라고 해주셨어요.
오.
그때부터 스무 살 때부터 이용했던 애장품.
아까 이거야?
짜라란 마스크팩!
어? 좋은데?
마스크팩!
아, 뭐야 아까 아까 얘기했네 벌써.
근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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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장에 만 원짜리인데 이거 하나 하면 꿀피부 될 수 있어요. 이거 진짜 좋은 거거든요.
어.
아, 이거 알지.
네.
이거 비싸서 못 사잖아.
알죠 알죠. 이거 비싸요.
근데 이거는 애장품이긴 하다.
어, 애장품이고, 아니 그래서 내가 덤으로 하나 더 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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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으로 하나 더 드릴게요.
어. 비싸서 못 살 정도. 어.
어머.
아, 천원 충분해.
아, 토리덴 어, 토리덴 더 좋아.
왜 말 더듬어 너? 말 더듬지 마.
좋은 거예요.
어머.
어.
자신감 가져.
좋죠?
어, 괜찮다. 수인 좋아할 것 같아.
어, 수인이 좋아하겠다.
수인 진짜 좋아하겠다.
그쵸, 그쵸.
어.
네, 저의
오케이.
수인이 다리맡에 놓아줘 저거.
애장품입니다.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이렇게 살짝
어, 다리맡에 놓아줘.
자, 그럼 수인
이렇게 덧다.
자, 다음
선배님 거 또.
너무 전했습니다.
몇 번?
수인이 거, 수인이는 뭐야?
당신 거예요. 행복하시길 바래요. 에, 에, 제가 받는 사람인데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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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제가 받는 사람인데요.
아, 나야?
근데 이걸 나 사실 차에서 들었거든.
그럼 제가 먼저 할게요. 자기 자식에게 시한부를 가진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를 하는 책이에요.
음. 음.
아,
그냥 인생 얘기라기보다는
진지하죠.
아, 어, 그냥 웃으면서 볼 수 있는 어떤 마지막 강의의 이야기인데 보고 나면 되게 이제 마음이 착잡해질 수는 있죠.
어, 어, 그래?
어, 어, 네?
그래서 이 군대에 있을 때 제 사랑하는 여자친구가 이걸 선물해줬는데 애장품을 갖고 오라고 하길래 진짜 내가 제일 아끼는 걸로 갖고 왔거든.
음. 아, 진짜 애장품을 가지고 아, 진짜?
집에서 이걸로 군대에서 이제 독후감으로 상도 받고.
음.
그럼 윤선이가 다 이해하겠다.
어.
그렇네.
이해해주겠다.
그럴까?
이해해주겠다.
받는 사람 내가 될줄 몰랐어.
당연하지.
이거는 근데 보면은 뭔가 인생을 조금 러프하게 사는 방법?
오, 지금 지금도 충분히 나 러프하게 살고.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너는 좀
좋은 인생이야 아주. 감사. 어, 감사합니다. 감, 감사합니다.
네, 진짜 한번 읽어봐.
나 이거 진짜 읽고 너한테 독후감 보낸다.
나 스무 번 읽었어.
저 이거 읽고 이건희 씨한테 독후감 보내겠습니다.
네.
다음은 저의 애장품 경매인데요.
음.
나야!
둘이 둘이 환상의
이게 뭐야?
둘이 뭐야? 둘이 뭐야?
짝꿍이야. 근데 나는 얘랑 진짜 청춘을 보냈어.
꼈어. 응.
내가 힘들 때마다 아직까지 보는
진짜?
그 정도야?
거야. 근데 이게 진짜 한정판이거든?
오!
심지어 내 이름도 적혀 있어.
오!
이름도 적혀있다고?
이거 진짜 이십 년 된 책이거든?
나 다시 돌려준다 그러면?
오. 이십, 아니 이십 년이 아니라
와.
나 읽어보고 돌려준다.
미, 미안한데 십 년 됐어. 편을 제일 좋아해. 아즈카반의 죄수.
대박!
진짜 애장품 들고 왔네.
근데 이거 진짜 장희정이 어렸을 때 열심히
그래. 글씨 봐. 글씨 봐 저거.
어, 애기, 애기.
애기 때 아무한테도 주기 싫어서. 근데 지금 보니까 표지가 바뀌었더라고.
어.
어,
이게 진짜
대박.
바뀌었지. 리미티드 에디션이네.
나의 그럼 장희
와. 근데 책이랑.
와.
그래서 해리포터처럼 지금 하고 왔네.
그래서 해리포터처럼 하고 왔네.
윙가디움 레비오사.
근데 이걸 좋아하세요, 해리포터를요?
나 해리포터 환장하지. 세 번 봤어.
미쳤다, 미쳤다.
영화로.
진짜?
어.
나
책으로 한 번도 봐본 적이 없어. 이게 아마 처음이 될 거야.
좋아요. 예뻐요.
어, 아마 처음이 될 거야. 이 책으로 보는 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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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나 진짜 궁금하다.
어, 잠깐 왜 이렇게 빈손이시지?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걸 제가 이제 음, 쓰게 되면 숨이 쉬어진달까?
음.
그래서 굉장히 어렵고 귀한 제품인데 제가 오늘 드립니다. 바로 코밤인데요.
코밤? 코에 바르는
아, 자, 어,
네,
코밤이야?
잠시만요.
<laughs> 네. 음.
어, 네.
아, 안 챙겨왔다고 아까 그랬거든요.
아.
아.
이러면은 그러니까 숨이 확 쉬어지는 거죠.
혹시 쓰던 게 아닌지.
아니에요. 네, 제 애정품이기 때문에 물론 사용의 흔적은 있어요.
아이씨! 잠깐만, 잠깐만.
사용,
누가 봐도
잠깐만.
물론 사용의 흔적은 있지만 굉장히 어려운 제품이기 때문에 양쪽에 이렇게 묻혀주세요.
야, 야. 너야? 똥으로 다시 넣는 게 아니라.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니에요.
한 번도 없었어요?
네, 정말로.
아, 네. 굉장히 비싼 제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스트 몇 명이야?
야, 희찬이 거 건너뛸까?
공교롭게 신의 장난인가?
공교롭.
아, 내가 쓰고 싶은데 내가 안 어울려.
아, 못 쓰는 거지.
애증템이라고 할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애증이라고 하면 결국 이거는 아, 주기 싫거든. 내 거거든 이거는. 이제는 뭔가 제 짝을
야, 선크림 나오면 재미없다. 선크림 선크림 하면 진짜 재미없다 그러면.
상현이 선크림?
선크림 아니면 로션 아니면 뭐 이런.
나 기분 상하려고 해.
야, 이찬 그거만 안 나오면 돼.
누군 코밤 주지만 난 최악은 아니야. 그 정도.
코밤 누구야?
어. 제가 쓰고 싶지만 이제 쓸 수는 있어. 하지만 나보다 더 나은 주인이 마치 just like 준영, you know?
어.
오케이.
그렇지, 준영.
Yeah. 어제 그런 아이템입니다.
잘생긴 남자한테 어울리는 거야 또.
예. 예, 색감이 있고요.
색감도 있어.
예, 착용감도 있습니다.
착용감 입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애증템이니까. 오 년 전에 군대에서 제대하고서 한 말씀 해주셨어요. 희찬아, 너는 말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너 치빠야 치빠.
그랬어 내가?
네. 말을 블랙 컨테이너 그에서 말씀하셨는데 두괄식으로 말해라.
야, 이거 색깔 진짜 예뻐.
아, 근데 좋다.
때깔이 좋다 때깔이.
제 애증템입니다.
근데 이 진짜 안 어울리긴 한다.
네. 미소가 번지고 있습니다.
아, 첫, 첫 잔인데요, 우리 유준.
잘 어울린다.
진짜 잘 어울린다.
어.
어머, 한식이었다.
없어.
음, 코밤과 이미스?
야, 상민이랑 옆에 앉아.
괜찮다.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어, 만족하는데?
아씨 뭐야?
어, 만족하는데?
근데 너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진짜 잘 어울려. 지가 쓰고 온 모자보다 잘 어울려.
어.
모자가 다 잘 어울리네.
부럽다.
잘 어울리네.
아, 그치. 너 무슨 마음인지 알지?
어. 모자 잘 어울리잖아.
근데 지금 룩이 너무 귀엽다.
엄마. 찍을 걸.
연기책인데 네. 내가 아, 안 갖고 왔으니까 택배를 보내줄게. 네. 어, 만 원짜리 두 장 넣어서 껴줘 껴서 껴서 보내줄게.
혹시 코멘트 아, 너무 좋아.
저 코멘트 써서 보내줄게.
와, 해피엔드, 해피엔드.
감사합니다.
준영이한테.
이게 사용법을 방금 들었는데요. 양쪽으로 이제 묻힙니다.
아.
그리고 이제 거울을 보면서 콧구멍에 넣습니다.
약간 코로나 하듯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진짜 그렇게 두피?
오, 진짜?
어, 그렇게 해야 돼.
어, 진짜?
어, 어, 이거 약이야, 약.
아, 약이야.
아니 여기 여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었어?
어, 아니에요.
Thank you.
중심에서 사실 누나가 제일 선배로서 어, 시리가 제일 먼저 연습에 나오기도 했고 제일 먼저 준비를 하기도 했고 그러면서 모든 사람들의 모든 배우들의 팀원들의 생각을 잘 읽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런 그런 부분을 사실 저도 두 번째로 나오면서 <laughs> 저보다 더 빨리 나오더라고요.
내가 뭐냐?
아.
그래가지고 딱 보면서 이 누나가 생각이 깊구나.
아, 박수 칠 거야, 안 칠 거야?
쳐줘!
진짜 장실이 진짜 장희정도 최고라고.
우리
나
고생했어. 음, 이제 누나 차례야.
저게 너무 웃겨.
아, 그 정도로 요번에 전 지석 선배한테 많이 배웠고 뒤에서 제 연기 코멘트도 되게 맨날 그 새벽에 요만큼 와요, 코멘트가.
근데 그게 다 정성을 담아서 한자 한자 눌러 쓴 느낌이야.
초원아, 오! 아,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들이 진짜 너무 고마웠고 지석 선배한테 진짜 많이 배웠고 진짜 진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석 선배 사랑해.
희찬이는 웃기게 찍을 거야.
나 그 측면이 왼쪽 얼굴 좀 잘 나와.
그렇구나.
아까 찍은 거 봤을 때 음.
수인이가 또 수인이가 이제 선배였는데 커뮤니케이션 부분 쪽에서도 이게 너무 좋았고 relationship 부분에서 너무 좋았는데 또 수인이가 긍정적이고 유쾌한 면을 가지고 있어서 그 부분이 또 저 개인적으로도 너무 고마웠는데 이게 팀 전체적으로 우리 캐스트를 넘어서 우리 공연팀 전체적으로 그 영향력을 끼쳐줘서 너무 고마웠고 좋았고 음, 네, 또 이제 어.
근데 방금 교수님 하품하셨어.
야, 그러니까 교수님은 항상 괜찮아 두괄식으로 막 괜찮아 두괄식.
아니, 그러니까 교수님 방금 하품하셨잖아.
아, 어쨌든 근데 또 수인이가 돈을 벌다 보니까 커피도 너무 잘 사줘서 너무 좋았어. 나 물질적인 게 너무 좋았어 솔직하게. 맞아.
뭔가 약간 실질적인 우리 팀의 리더였던 느낌이 전 컸어가지고, 에, 중심이 있었어요.
음, 그치. 음, 중심 중심의 역할을 잘 잡아줬지. 음, 그치.
걔가 다 잘 잡아줘서 걔 없었으면 나 울었어.
음, 그치. 그러니까 유쾌하면 유쾌하고 진중하면 진중하고 그런 부분을 잘 이끌어줬다.
나 울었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수인아 고맙다.
너 지금 한 시간을 갈고 있잖아.
아.
아, 요즘 하나, 하나 끝났어요.
하나 끝난 거야.
네, 네, 하나 다 말했어요.
아, 아, 내가 갈아줄까?
아, 교수님 괜찮아요.
어? 아니 나 잘해.
야, 건이야, 건이야.
어.
그 지금 가는 것보다 김 교수님 연구실 가서 커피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야, 전동으로 갈면 맛이 없어. 그죠?
김 교수님 요즘에 기계로 가셔.
어.
이것도 에너지가 있어야 돼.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이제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자, 시, 시, 시.
시작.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어, 맞아, 맞아.
예, 예. 다음
으라차차 와이키키로?
어, 으라차차 시작.
그래, 그래, 그래.
으라차차 와이키키.